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1절입니다. 한 구절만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장 1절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아멘. 다시 한 번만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자, 오늘부터 마가복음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가복음은 보통 복음서 중에 가장 먼저 쓰여진 그런 성경으로 학자들 사이에 주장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가 요한이 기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이죠. 이 책을 쓴 저자 이 마가라는 사람은 120문도가 모여 기도하던 다락방 여주인의 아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주인은 이름이 그분도 마리아였습니다. 예루살렘에 120명이나 들어갈 수 있는 큰 다락방을 가지고 있을 정도니까 이 마리아라는 여인은 엄청난 부자였던 것 같습니다. 그 집의 아들이 바로 마가였던 것입니다. 부잣집 도련님으로 태어나서 귀하게 자랐던 청년이었습니다. 나중에 나오는 내용이지만 호기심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또 사도행전에 보면 이 마가는 초대교회의 유력한 전도자였던 바나바의 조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나바가 바울하고 1차 전도여행을 시작할 때 자기 조카 마가도 데리고 갔었는데 1차 전도여행 중에 이제 힘이 들어서 그 중도에 그만두게 되죠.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덕분에 나중에 바나바하고 바울이 2차 전도여행을 계획하다가 이 마가의 처리 문제를 놓고 다투게 되지 않습니까? 아마도 마가는 부잣집에서 귀하게 곱게만 자라다 보니까 힘든 일을 잘 참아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마가가 나중에 바나바의 2차 여행에 동참하게 되었고 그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었습니다. 마가를 탐탁치 않게 생각하던 바울도 나중에는 자기 사역에 마가가 너무나 중요하다고 인정을 하게 되었고, 한때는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 마가도 또한 함께 감옥 생활에 동참하기도 했었습니다. 베드로는 마가를 영의 아들이라고 부르면서 데리고 다녔고, 로마에서 사역할 때 베드로의 설교와 전도를 마가가 라틴말로 통역해 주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베드로와 같이 다니면서 자세하게 듣게 된 예수 그리스도의 일생에 대해서 듣고 이제 모아서 쓰게 된 것이 마가복음인 것입니다. 마가복음은 별명이 있는데 종의 복음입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을 왕이라고 소개하고 있고, 또 누가복음은 예수님을 인자라고 사람, 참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소개하고 있죠. 예수님을 요한복음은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이 마가복음은 예수님을 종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섬기기 위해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종의 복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가복음의 핵심 말씀을 짚으라고 이야기하면 10장 45절인 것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 종으로 오신 예수님의 섬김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은 총 16장으로 되어 있는데 크게 나누면 구분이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1장 1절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제목, 곧 표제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1장 2절부터 13절까지는 시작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14절부터 그 뒤 마지막 16장까지 세 개의 큰 단락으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 단락은 1장부터 8장까지 여기는 예수님의 갈릴리 사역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8장부터 10장까지인데 여기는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향해 올라가시는 십자가 예루살렘 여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락은 10장부터 끝까지인데 여기는 예루살렘에서의 사역, 십자가 중심으로 예루살렘의 사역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제목과 시작하는 말과 갈릴리 사역과 그다음 예루살렘 여정 그리고 예루살렘 사역 이렇게 다섯 가지로 구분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 분류에 따라서 오늘 본문은 제목입니다. 표제어 부분입니다. 1장 1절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1장 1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자, 이 마가복음의 원독자는 로마인들이었습니다. 로마 사람들은 특징이 이론적인 것보다는 굉장히 실제적인 것을 좋아했습니다. 제가 보니까 미국 사람들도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복잡한 이론보다는 굉장히 practical한 것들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다 저렇다 이론적으로 따지기보다는 일단 실천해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정리를 하는 그런 습관을 보이는 것 같아요. 로마 사람들도 그랬습니다. 그리스 사람들과는 다르게 따지거나 또 논쟁하기보다는 일단 바로 실천에 옮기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런 로마인들을 대상으로 썼기 때문에 마가복음은 뜸들이지 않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이 무엇인지 예수는 누구였는지 구구절절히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냥 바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실 구구절절히 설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앞으로 쭉 설명할 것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 또 복음이라는 말, 이런 말들은 이미 로마 사람들이 익숙하게 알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익숙한 단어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미 잘 알고 있는 표현들이었습니다.
원래 복음이라는 말은 황제나 영웅이 등장한 소식이 복음이었습니다. 세계사의 변혁을 일으킨 중요한 인물의 등장 소식을 로마 사람들이 복음이라고 부른 것입니다. 황제나 영웅이 승리했다는 소식, 그것이 로마 사람들에게 익숙한 복음이었습니다. 가이사 아구스도가 우리의 황제가 되어 적들을 점령했다. 이제 황제 아구스도의 통치 아래서 우리는 평화를 누릴 것이다. 이게 복음의 내용이었습니다. 너무나 익숙한 표현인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도 그렇습니다. 로마 제국에서 하나님의 아들 하면 바로 황제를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가이사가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로마 사람들은 가이사가 신의 아들이라고 배웠고 고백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너무나 익숙한 표현이고 단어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익숙한 단어인 하나님의 아들과 복음이라는 말 사이에 당연히 들어가야 될 신의 아들 가이사 아구스도 혹은 신의 아들 가이사 디베료, 신의 아들 가이사 칼리쿨라, 신의 아들 가이사 글라우디오, 가이사 네로, 이런 익숙한 이름이 들어가야 하는데 신의 아들 해놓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로마인들의 익숙한 표현대로라면 신의 아들 가이사 아구스도의 복음이다 이렇게 나와야 하는데 오늘 본문 1절은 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로마인들은 오늘 본문 이 1절 말씀을 읽게 되면 두 가지 반응을 보였을 것입니다. 첫 번째 반응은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길래 감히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는 반응이겠죠. 궁금해하겠죠. 두 번째 반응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하는 이 책의 저자와 이 책의 내용을 따르는 자들은 위험하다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는다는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위험한 사람들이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당시에 황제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지 않는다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로마 사람이라면, 로마의 통치를 받는 자들이라면 당연히 황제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황제가 아니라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고 있으니 이 그리스도인들은 이 제국의 질서에 도전하는 위험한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더군다나 마가복음이 쓰여질 당시의 황제는 그 악명 높은 미치광이 황제 네로였습니다. 기독교인에 대한 핍박이 극으로 치달을 때였습니다. 그런 때에 황제가 아니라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그야말로 목숨을 걸고 해야만 하는 위험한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마가는 이 무시무시한 고백을 1장 1절 시작부터 다짜고짜 선포하는 것입니다. 전혀 망설임이 없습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리고 이렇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포하면서 시작한 마가복음은 이 책이 마칠 때즈음에 다시 이 고백을 온 세상에 선포합니다. 그때는 자신의 입이 아니라 로마 사람의 입을 통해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포하게 됩니다. 마가복음 15장 39절입니다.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마가복음 15장 39절입니다. 마가복음 15장 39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예수님의 사형을 집행했던 장본인, 자기 손을 들어 예수님을 채찍으로 때리고 조롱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그 장본인, 바로 그 사람, 로마 군대 백부장이 했던 고백입니다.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것은 무서워 떨면서 하는 고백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내가 죽였으니 이제 나는 어떻게 이 죄를 감당해야 하나, 두려움에 나오는 고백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그는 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계속 혼잣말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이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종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1절 말씀은 이 로마인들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에게도 거부감을 주는 구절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중간에 나오는 그리스도라는 표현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지금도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예수교 신자들은 유대인들에게도 박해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메시아라고 고백하는 바람에 그들은 유대인들에게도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마가는 담대합니다. 로마를 향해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포합니다. 유대인들을 향해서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따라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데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일이 복음이라고 고백하는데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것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고백 때문에 그들이 쫓겨나고 재산을 빼앗기고 핍박을 당하고 돌에 맞고 때로 예수님처럼 십자가 처형을 당해 죽어갔지만 그러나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기꺼이 그렇게 고백하면서 죽어갔습니다. 한 발도 물러서지 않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이 말씀하신 대로 그야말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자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성도들이었던 것입니다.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예, 물러서지 않습니다. 세상의 어떤 좋은 것과도 바꾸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또 하나 생각해 봐야 하는 단어는 시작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그랬습니다. 이 시작이라는 말은 이제 창세기 1장 1절에 나오는 태초에라는 말과 연관되어져 있습니다. 아르케라는 말입니다. In the beginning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온 세상을 만드셔서 역사를 시작하신 것처럼 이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로운 세상을 창조하시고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신자들의 삶 안에, 내 안에 예수로 말미암아 새로운 삶과 새로운 세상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여러분 안에 정말 새로운 세상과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었습니까? 정말 하늘이 달라 보이고 땅이 달라 보이는 경험을 해보셨습니까? 그전에는 몰랐는데 예수 믿고 나니 온 세상이 아름답고 세상 모든 것이 나를 위해 베푸신 하나님의 은총의 선물이었다는 것이 깨달아지셨습니까, 여러분? 이제까지 살아온 내 인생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내 모습이 과거에 어땠든지 상관없이 앞으로의 내 삶이 축복이고 앞으로의 삶도 내가 감히 하나님을 위해 살 수 있는 엄청난 기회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실 수 있게 되셨습니까? 지금까지 지나왔던 시간들이 어땠든 상관없이 여러분 앞으로 남아있는 내 시간 동안에 하나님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 나에게 주어졌다는 이 사실에 여러분 감사해 보셨냐 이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시간은 이 땅에서 이 짧은 시간밖에 없습니다. 하늘에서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리면서 찬송할 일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주신 것에 여러분 감사하실 수 있느냐 이것입니다. 출애굽기 15장 뒷부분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를 건넌 지 사흘 만에 불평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엄청난 홍해 기적의 은혜를 체험하고도 3일을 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3일 만에 불평합니다. 물 없다고 불평하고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셨습니다. 물을 발견하긴 했는데 쓴물이었죠. 그 물을 단물로 바꿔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물을 바로 단물로 바꿔주시지 않고 한 나무를 던지라고 하셔서 바꿔주셨습니다. 신약으로 이야기하면 십자가를 던져서 바꿔주신 것입니다. 십자가로 바꾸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신 말씀이 26절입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여호와 라파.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다. 여러분, 예수 믿고 새로운 인생으로 치료되었냐 이 말씀입니다. 고쳐지셨냐 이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고침받고 새로운 삶이 우리에게 과연 시작이 되었습니까? 쓴물 같은 인생이 단물로 바뀌었습니까, 여러분?
우리 안에 새 삶이 시작되었는데, 새 삶이 시작되었다면 왜 여전히 우리가 예수 믿기 전 모습 그대로를 가지고 살고 있느냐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새로운 삶이 우리 안에 시작되었는데 우리 삶이 아직도 도대체 왜 믿기 전과 똑같으냐 이것입니다. 왜 아직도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고 왜 아직도 염려하고 근심하며 내 힘으로 살려고 하느냐 이것입니다. 심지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도 내 공로로 나아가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이 십자가를 통과했다면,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라고 참되게 고백할 수 있게 되었다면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심을 체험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라 같은 내 인생이 단물 같은 인생으로 변하는 참된 복음의 역사가 당연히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새로운 창조가 시작되었다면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후의 삶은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 전에 좋아하던 것 계속 좋아할 수가 없습니다. 전에 내가 그렇게 갖고 싶어서 매달려 살던 것, 이제는 내가 그것에 매달려 살지 묶여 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전에는 내가 그렇게 추구하고 붙잡고 살던 것에서 눈을 떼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나도 원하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 안에 있는 나는 예수 밖에 있었던 나와는 다른 사람인 것입니다. 달라야 하는 것입니다. 21세기 침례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고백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까? 삶이 아무리 힘들고 곤고해도 온 세상이 흔들려도 그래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까? 경제적인 어려움이 닥쳐오고 건강이 안 좋고 건강을 잃게 되고 가정에 온갖 아픔을 겪는다고 해도 여전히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까? 성도 여러분께 다시 묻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독생자를 보내주신 일이 여러분에게 복음입니까? 기쁜 소식입니까? 이 복음의 역사가 여러분에게 시작되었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를 위해서 내 삶을 드리고 싶다는 그런 열정과 그런 뜨거운 마음이 여러분 안에 생기셨느냐 이것입니다. 예수 믿고 새로운 삶이 여러분에게 시작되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마가복음 시대 처음 성도님들처럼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이 믿음을 지키시겠다는 다짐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여러분에게 시작되었음을 믿고 이 복음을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참으로 자신의 모든 것과 삶을 걸고 고백했던 고백에서 우리가 물러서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 안에 시작되었으니 우리가 하나님 믿음 지키며 아름답게 누리게 하시옵소서. 흔들리지 않고 예수만 바라보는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21세기 침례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